Hi.
Hi. 언니 왜 늦었어?
어?
왜 늦었어?
오늘 열 시 한다고 안 했잖아.
우리 방제 바꾸자.
어?
방제 바꾸자 다 같이.
뭘로?
세얼간이로.
어...
가자.
너무 슬프다.
<laughs>
음...
간다. 파이브 케이 세얼간이. 레전드.
세얼간이 파티 간다.
너무 슬프잖아.
어? 셋 다 세얼간이 두두 등장하시?
<laughs>
오, 진짜로 하는 거냐고.
바꿨다.
진짜. 나도. <laughs> 나도. 이초홍 유튜브. 오늘도 맞으면서 배우네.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여기 빠큐라. 그래도 약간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걸어다니다 죽었잖아. 근데 요새는 브리핑도 하고 그나마 죽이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는 그냥 진짜 걸어다니는 표적 막 이 킬 이십 데스 막 이렇게 했었잖아. <laughs> 진짜. 씨발 그때 어떻게 했냐. 근데 어제 번냐랑 둘이서 몇 판 한 거 있었거든? 방송 안 하고? 방송 안 하고 몇 판 하는데 오히려 이야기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니까 더 잘 맞더라. 막 그냥 대가리 다 뚫고 다녔어. 그 번냐랑 수다 떨면서 하고 있었는데 막 그냥 지나가면서 툭툭툭툭 치는 쳤는데 그냥 헤드샷 두 명째 그냥 다 따버려. 아씨 그런 걸 녹화해야 되는데.
십 초, 십 초 가야 된다.
스파이크를
설해야 돼.
아 뭐야 라, 이거 하나 더 있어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할게, 설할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딱 알지.
좋아.
일부러 한 발 딱 쏴준 거.
인정. 그래서 픽했잖아.
어, 이거지.
바로 그냥 어, 이,
말하지 않아도 딱 느끼잖아.
대단했어.
음, 이게 세얼간이지. 음, 이게 얼간이들이지.
그럼.
좋았다.
오? 어라?
아, 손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오늘?
나 약간 사이트에 있는 애 있냐 없냐 체크하는 몸빵 용도인 거야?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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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맨날 먼저 죽어 어디 들면.
어 짜증나는 게 분명 사이트 한 명 죽여가지고 설하려고 뛰었는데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내가 십 호 들기 좀 싫어해.
어.
아 짜증나.
어, 그래서
아씨
아! 이거 자살 버튼이야, 자살 버튼.
아, 나 궁 쓸걸 그냥.
제발.
안 되겠다.
이거
거기 개새끼야.
이거 A 가자. 이거 A 가자. 내가 보여줄게 오늘. 이번엔 제대로 간다.
나도 왜 갈래? 오,
버니한테 초홍님 뺏겼다고? 초홍님은 원래 버니 거야.
그런 거임? 나도 처음 한 사실이네.
그런 거임.
<laughs>
언니 그런 거였어?
몰라. 나도 처음 한 사실인데?
어, 나도 처음 알았는데.
뭐야? <laughs> 언니 어디 소속돼 있었어?
어, 내 말이.
어.
근데 진짜 바니홉이 더 빠른 거 알아? 어디 갈 때?
그건 너가 토끼라 그런 거야.
진짜 여러분들 제가 느, 느꼈는데 바니홉이 더 빨라요.
맞지? 버니는 토끼지.
토끼 버니.
가속이 조금 붙어요. 진짜.
그거 해, 아니 아니야. 줌바랑 나랑 테스트 해봤는데
아, 이거 바니홉 못해서 그래 진짜로.
<laughs> 줌바가 버니야 못한다고?
아, 진짜로.
어.
인정. 어? 이번 판 마샬 라운드 이... 뭐? 네?
응?
이번 판 마샬 미션 있어.
얼만데?
만 원.
이 킬?
어. 진짜 무조건 가죠.
미드둘 미드둘 미드둘.
이거 숏에 어라? 오멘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플레이 지렸다.
언니 이거 점프 안 하고 이 킬 한 거 아니야 지금?
맞아.
미션 실패했다며 근데.
<laughs> 어?
포기했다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기 안 했었어. 난 포기하지 않아.
그러면은 포기하지 않은 김에 사줘.
버려줄 사람.
안 와서 성공한 김에.
이 이만 원 개꿀. 감사합니다. 어?
포기하지 않아서 그거 한 김에 사줘.
<laughs> 아, 잠깐 잠깐 사줄게 사줄게.
오케이. 확인. 확인.
버려줄 사람. 고마워.
레이나로 오딘하는 거 개트롤이래?
수비 때 하는 게 더 재밌을 듯. <laughs> 아, 어디가!
<laughs> 일부러 뒤.
바비! 짜증나는구만. 어디 가냐고!
<laughs>
아 근데 진짜 밥 먹고 방송 켜야겠다 이제.
음.
힘이 너무 안 난다.
음, this is cybergirl. 음.
저 새끼 누구 놀리나 지금?
<laughs> 음. 힘이 난다.
미드 개 많음.
잘 안 보일 거다.
아니 이거 맞아?